봐봐. 두 수 2의 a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돼 있는 거랑 2의 제곱 곱하기 3의 b제곱 곱하기 c 이렇게 돼 있는 거에 최대 공약수가 얘, 최소 공배수는 이거라고 알려줬대. 그랬을 때 자, a, b, c가 다 자연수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알려줬어. 자, c는 이거 소인수 분해 한 꼴이라고. 그치? 2하고 3 아니고 다른 소수래. 자, 선생님 밑에 이렇게 한번 적어본 거야. 이렇게 되는 거에 최대 공약수가 요거라고 알려줬잖아. 그치? 이거라고. 자, 그러면 얘네 둘을 비교해 봤을 때, 아, 이거가 최대 공약수구나. 그러면 A는 적어도 2 이상이었겠다. 근데 최소 공배수가 2의 세제곱이야? 아, 그러면 A는 세제곱이었겠구나. 그래서 둘 중에 큰 거를 써줬겠구나가 되는 거야. A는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얘네 둘 중에 3의 1제곱이 있네, 최대 공약수에. 그치? 그러면 B가 1제곱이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래야 얘 보자. 얘하고 얘하고 둘 다 나눌 수 있는 게 3의 1제곱이겠지. 그 다음에 C는 보니까 여기 7이 되겠다. 그치? 왜냐면 최대 공약수에 5도 없고, 그치? 그리고 C가 뭔지 모르지만 걔도 없는 걸 보니 여기에 최소 공배수에서 구하는 거구나. 그치? 해서 C는 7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해서 최대 공약수는 얘네 둘을 나눌 수 있는 최대로 큰 수, 그치? 최소 공배수는 얘네들의 어떤 수를 곱해서 최소로 되는 배수. 그래서 A가 3이었고 B는 1이고 C는 7. 뭔지 알겠지? 자, 그래서 이 세 수를 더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3 더하기 1 더하기 7. 그래서 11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되겠어?